자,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십일입니다. <clears throat> 자, 비트코인이 아까 제 제가 동영상으로 다 말씀드렸죠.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가 목표가다 라고 제가 분명히 조금 전에 동영상으로 다 녹음해 드렸습니다. 자, 아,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번 하락장의 끝은 언제인가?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작년 십일월 십사일 날 비트코인이 최고 신고가 팔천삼백만 원을 찍을 때 십일월 십사일 날 비트코인 삼만 육천 달러까지 급락할 것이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측해 드렸고, 제 예측은 적중했고요. 자, 이번에 어제, 에, 급락이 오기 시작을 해서 오늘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 목표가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를 정확히 찍었습니다. 제 시황 예측을 보면, 자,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십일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한테 삼만 팔천삼백만 원 최고 비트코인 생기고 난 다음에 최고 역대 신고가를 찍을 때 삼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제가 시황 분석을 해드렸고요. 중간에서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서 엄한 짓거리만 하지 않았으면, 바로 이때입니다. 바로 이날 엄한 짓거리만 하지 않았으면 벌써 얘가 하루 이틀만 더 늦춰서 삼만 육천 달러에서 주가가 빠졌을 때 트윗을 동시에 날렸으면 월가 애들은 목표가가 삼만, 그때 당시에 삼만 육천 달러입니다. 자, 삼만 육천 달러인데 여기에서 매수 신호와 동시에 매도 물량을 청산하고 매수로 진입이 들어가려고 했었던 이 모든 작전이 일론 머스크와 이 금융지식이 일자 무식이라서 앉아가지고 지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손실이 오니까 테슬라에 막대한 영향이 오는 거거든요. 영업이익 분기 그 영업실적에서 엄청난 손실이 올 것 같으니까 이놈아가 엉뚱한 짓거리를 해가지고 다 판을 다 말아먹었다 라고 제가 시황 분석을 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당분간 때려 죽어도 비트코인은 못 올라간다. <clears throat> 그 시황 분석을 제가 정확하게 예측을 누적적으로 계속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저는 목표가를 일단 얼마를 잡았는가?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를 정확히 잡았고 어제 이만 삼만 달러를 깨면서 이만 구천 달러까지 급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양봉에 꼬리를 달고 지금 이러고 지금, 지금 뭐 더 이상 올라가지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제가 시황 분석을 앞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전에 해드리면서 뭐라고 얘기했나요? 비트코인 이렇게 급락을 하고 나니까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대한민국 모든 유튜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유튜버들이 앉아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보시면 알지.
비트코인 이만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 라고 시장 분석이 지금 막, 막 쏟아지고 있어요. 미친 새끼들 앉아가지고 똥오줌 못 가리는 소리 하지 마라 라고 제가 아까 제 여기 다 이 동영상으로 제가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에서 급등이 온 이유가 뭔지 아냐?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에스앤피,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이 급등을 하느냐 추가 급락을 하느냐는 오늘하고 내일 결정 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만 달러는 언제 가냐? 이만 달러요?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당장은 아니다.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손가락에 장을 지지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장은 이만 달러 때려주고도 못 내려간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하고 내일 중에 결정이 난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희망 메시지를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희망 메시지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상승 랠리 시작됐나? 오늘하고 내일 중에 결정난다. 제 예측이 맞는다면, 자, 이제 방법론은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정확하게 시황 분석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이게, 이게 후원금 백만 원 여러분들 아끼지 마세요. 아끼지 마십시오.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서 후원금 백만 원 아끼지 마시고 없어지는 돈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자, 이렇게 삼만 달러까지 깨지고 나니까 이제 매수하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합니다. 무서워서 못해요. 그렇지만 저희 카페에서 후원금을 내고 시황 분석을 보는 분들은 이미 모든 행위가 끝났다. 제 예측이 한 번도 안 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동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 목표가 이만 구천팔백팔십 달러, 팔백팔십팔 달러 여기 썸네일에 적었습니다. 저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모든 제 금융 지식을 다 실어버린다. 나는 신문 쪼가리 보고 예측하는 사람 아닙니다. 단 한 번도 내 예측은 틀린 적이 없다. 자, 그랬을 때 저희 카페 회원님들은 이미, 이미 이렇게 비트코인이 급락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준비를 다 했는지 우리 카페 회원님들은 이미 다 준비가 되어 있다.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버는 겁니다. 싸게 사셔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주가가 지금 이제 더 이상 빠지지도 않고 뭐 이게 지지부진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하고 내일 중에 결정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번에 완전히 바닥을 찍고 이제 회복을 하고 상승을 해서 이제 엄청난 랠리가 터질 것이냐, 이거에 대한 것은 제 분석 시장 정보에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되어 있는데요. 자, 상승 랠리가 오려고 그러면 딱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기술적 반등이 오고 난 다음에 땡땡 금액을 돌파를 해야 이제 상, 이제 급락장을 멈추고 추가 상승장으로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어, 모멘텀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자, 어떻게 됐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제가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급락장이 이만 달러로 빠지든 아니면 제가 예측한 것대로 어, 저는 이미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 일단 얘기했으니까 제 예측대로 이제 움직이게 될 거예요. 오늘 내일 중에 결정이 날 겁니다. 오늘하고 내일 중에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오늘은 마 자식들아 앉아가지고 오늘 하고 늦어도 내일 안에 결정 난다니까. 주가 급락을 하느냐 이제 바닥을 찍고 주가가 도느냐는 오늘하고 내일 중에 결정 난다. 그거하고 상관없이 이만 달러로 빠지든 삼만 달러가 깨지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이번 상승장은 얼마로 갈 것인가? 제가 썸네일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 미리 만들어 놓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충격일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충격받을 겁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 랠리 신호탄은 언제 오는가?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세계 최초로 제가 국민기업 관성 케이에스코인이 이제 머지않은 세월에 상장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거래소 상장, 국민기업 관성 케이에스코인 해외 거래소 상장 목전에다가 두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초로 미리 세계에서 최초로 어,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복 받은 줄 아십시오. 여러분들은 저한테 좋아요, 구독 단 한 명도 누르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내가 이 엄청난 돈 버는 비결, 왼쪽에 이 파워포인트 육 년 이천이백이십 일 동안에 단 한 번도 손실이 없는 이 수익률을 근거로 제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요새 매일 세 편, 네 편씩 자료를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초로 미리 여러분들한테 이번 급락장이 이만 달러가 가든지 말든지 나하고는 상관없고, 나하고는 상관없고, 어, 내 시황 분석만 보면 여러분들은 떼돈 번다. 어, 그 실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측을 해드립니다. 예측을 해드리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자, 이번 급락장이 끝나게 되면 비트코인 상승 랠리 신호탄 언제 오는가 나는 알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오늘과 내일 중에 결정납니다. 추가 급락이 오는지 아주 강하게 상승장으로 갈 건지 오늘하고 내일 중에 결정이 나는데, 중간에서 하나 꼭 거쳐야 될 관문이 있다. 그 관문만 거치면 상승 랠리탄 신호탄은 이미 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추가 급락입니다. 근데 확률은 쉽지 않다. 당장 이만 달러 꿈도 꾸지 마라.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세계 최초로 증언합니다. 삼억 오천만 원을 제가 제시합니다. 앞으로 세월이 지나가게 되면 삼억 오천만 원으로 올라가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안 오면 제 손에 열 손가락, 열 발가락 장 다 지집니다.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는요, 국민기업 관성에서는 이미 저희는 이미 이런 하락장이 다 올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만 구천팔백팔십팔 달러 그 찍는 순간에 우리는 케이에스 코인을 이미 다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목표가 오십만 프로 케이에스 코인 여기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저희는 이미 다 매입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민기업 관성 일조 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오십만 프로 터져라 일조 코인 확보. 열심히 저희 카페 회원님들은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다. 이게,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리잖아요. 내 분석은 단 한 번도 틀리지 않았다. 삼만 육천 달러, 삼만 육천 달러. 자, 여기에서 삼만 육천 달러가 급락을 팔천삼백만 원에서, 자, 바로 이날입니다. 바로 이날 삼만 육천, 아까 제가 입증자를 보여드렸죠. 삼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이다. 세계 최초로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아까 그 자료 여러분들 날짜별로 다 보셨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국민기업 관성 삼만 육천 달러.
자, 여기 보십시오. 선물 옵션 꿈속 이야기. 자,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제가 분석한 날은 십일월 십사일이고요. 꿈속 이야기로 다시 한번 연재를 했습니다. 자, 삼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하게 될 것이다. 세계 최초로 증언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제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어, 뭐라고? 상승 랠리 언제 시작하는지 나는 다 알고 있다. 여러분들이 제 후원금 아끼지 마시고, 자, 후원금 아끼지 마시고, 그 백만 원 아끼지 마시고요. 저랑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버는 비결을 제가 미리 다 말씀드립니다. 자, 저희 카페 회원님들은 이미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 랠리 신호탄 언제 오는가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세계 최초 증언 삼억 오천만 원이다. 자, 세월이 지나가게 되면 제 얘기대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사시겠습니까? 자, 저를 찾아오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십시오.